안녕하세요. 나를 위한 디지털. 이번 시간에는 물먹은 솜마냥 점점 커지는 카카오톡의 용량을 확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이번에 알려드리는 방법을 따라하시면 스마트폰에 부족한 저장 공간을 좀 더 늘릴 수 있을 겁니다. 먼저 카카오톡을 켜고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점 3개를 누릅니다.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톱니바퀴를 누르면 설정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아래에 보이는 기타를 누른 뒤 저장 공간 관리에 들어가 봅시다. 자세히 보면 카카오톡 앱으로 우리가 공유했던 카톡 글과 사진, 동영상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른바 캐시 데이터입니다. 캐시 데이터를 쉽게 표현하면 과자를 먹은 후 남은 부스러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각각의 캐시 데이터를 눌러 삭제해주면 1차적으로 스마트폰 용량을 좀 늘릴 수 있습니다. 캐시 데이터를 지우면 혹시나 카톡방에서 공유했던 사진, 동영상이 삭제됐을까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부스러기를 털어도 과자는 남듯 채팅창에서 공유된 사진, 동영상, 음성 메시지 파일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수시로 한 번씩 정리해주시면 스마트폰에 꽉 찼던 용량을 조금이나마 비울 수 있을 겁니다. 그래도 카카오톡 용량이 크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두 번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우선 카카오톡을 하면서 사진과 동영상을 많이 주고받았던 채팅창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석 3자 모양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창이 하나 뜨는데요. 여기서 아래 톱니바퀴 버튼을 누릅니다. 아래에 보시면 저장 공간 관리에 사진 파일, 동영상 파일, 음성 파일, 전체 파일 삭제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여기서 삭제를 하게 되면 기존의 카카오톡 대화방에 있던 사진, 동영상, 음성 파일 등이 사라지게 되니 중요한 것들은 별도로 꼭 저장해 주세요. 위의 작업을 마무리하시면 꽉 찼던 카카오톡 용량이 가벼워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나를 위한 디지털, 이번 시간에는 점점 커지는 카카오톡의 용량을 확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